이번 영상에서는 Vue CLI를 통해서 Vue 개발 환경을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식 문서에 오시면 이렇게 CLI에 대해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Vue 개발 환경을 빠르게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tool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Vue CLI의 GitHub 페이지입니다. 여기에 온 것은 Vue CLI 3.0이 굉장히 최근에 release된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8월 13일에 3.0 버전이 배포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만큼 Vue CLI 3.0은 굉장히 최근에 배포가 되었기 때문에 강의 영상이나 tutorial 같은 영상들이 대부분 2점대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제가 3.0 버전 설치 방법이나 2점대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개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Node.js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Node.js 홈페이지에 오셔서 최신 버전을 받으셔도 되지만 안정도 높은 8점대 버전을 다운받으셔서 이 다운받아지는 파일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를 다 마치고 난 이후에 터미널에 오셔서 node 버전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설치된 Node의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Vue CLI 홈페이지에 오셔서 설치 부분에 오시면 여기에 이렇게 명령어가 있습니다. 설치할 수 있는 명령어인데요. 설치할 수 있는 명령어를 복사하셔서 터미널로 다시 돌아오신 다음 입력하시게 되면 CLI 설치가 시작됩니다. 만약 여기서 에러가 반환이 된다면 관리자 권한을 획득할 수 있는 sudo 명령어를 앞에 붙여서 진행을 해주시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설치가 다 완료된 다음에는 vue 버전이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설치된 Vue의 버전이 몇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하시고 이제 Vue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ue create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이 뒤에는 프로젝트 이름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이제 이름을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뭐 new CLI project 이렇게 이름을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Vue CLI는 개발 환경을 빠르게 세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tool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곳에서 그 개발 환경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맨 아래에 오시면 이렇게 어떤 개발 환경을 구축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는데요. 스페이스로 선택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실 땐 엔터를 누르시면 되는데, 저희는 여기서 최소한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필요한 개발 환경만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우터와 Vuex를 선택하시고 linter는 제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터를 누르시면 history mode를 라우터에서 사용할 거냐, 일단은 yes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package.json의 개발 환경에 대한 저장을 하는 것이 편해서 package.json을 선택하도록 하고요. 이 맨 마지막 질문은 뭐냐면 이 위에 선택한 개발 환경을 저장을 해둘래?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장을 해두면 나중에 뭐 호자스 세팅 이렇게 뭐 만약에 저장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 호자스 세팅이라는 세팅을 불러와서 더 빠르게 이제 선택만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뭐 저희는 지금 그럴 이유는 없으니까 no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Vue CLI 프로젝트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Vue CLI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성되었는데요. 이제 생성한 폴더로 들어가셔서 npm run serve라고 명령어를 치시면 이제 localhost 8080 포트에 이 지금 프로젝트가 run 되고 있다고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크롬으로 오셔서 localhost 8080 포트로 오시면 이렇게 새로운 Vue 프로젝트가 잘 돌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